아니, 아, 병실 왜 이래? 아니, 우진이를 내 허락도 없이 퇴원을 시켰다고요?
본인이 성인이고 퇴원 가능한 상태라서 선생님이 퇴원 허락해 주셨어요.
삼 개월까지 비행기 타면 안 된대서 여기 병원에 있기로 한 건데 아픈 애를 내보내?
부산 동호종합병원으로 전원해서 외래진료 받는다고 하셨어요.
부산 동우병원? 지은호.
여보세요?
우진이 어디로 빼돌렸니?
빼돌리다뇨? 우진이가 없어졌어요?
까불지 말고 빨리 대. 우진이가 돈도 없이 지 혼자 한국에서 뭘 할 수 있는 애야? 말이 안 되잖아.
어, 그러게요. 돈도 없을 텐데. 근데 병원에서 없어진 거예요?
너 정말 몰라? 일주일에 두 번씩 왔다면서.
아, 나한테 아무 말도 안 했어요. 우선 친구들한테 연락해 볼게요.
은호도 모르게 사라진 거야? 그럼
네.
너 우진이 연락받았지?
우진 오빠가 왜 저한테 연락했을 거라고 생각하세요?
우진이가 병원에서 혼자 퇴원해서 사라졌으니까.
그래요? 나한텐 연락 없었어요. 끊어요.
참, 지 오빠가 사라졌다는데.
야, 영나야. 우진이 형이 사라졌다니?
우진 오빠는 결정을 한 것 같아.
어쨌든 결정해야 하는 게 있더라. 결정해야 할 때가 있어.
그게 그런 말이었구나. 우진 오빠는 독립을 결정한 거야.
그럼 너는 어떻게 할 거야?
우리 아빠? 다음 코스로 갈 거야?
그러니까 그게 뭐냐고.
오빠 놀랄 텐데.
야, 놀라기 전에 지금 답답해서 심장마비 오겠다.
그게 뭐냐면.